쓸모왕.
일본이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하고 수출 규제를 강화하자 일본 기업들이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최대고객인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의 수요에 맞춰 아예 한국에서 생산하겠다는 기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팔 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규제 대상인 포토레지스트를 수출하는 도쿄오카 공업은 거래처 공급을 위해 한국 인천 공장에서의 증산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도쿄오카 공업은 수천억을 투자해 반도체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를 개발해 삼성에 납품하기로 했었는데요. 납품을 목전에 앞두고 자국의 수출 규제에 따라 공장이 문을 닫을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는 일본 업체 수입 의존도가 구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삼성전자는 일본 수출 규제 이후 벨기에에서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를 들여와 육 개월에서 십 개월치의 재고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은 수출 규제를 해도 삼성이 빠르게 대체 공급처를 찾고 국산화에 나서자 허가를 내주는 실리적인 판단을 했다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계에서는 일본이 포토레지스트에 이어 고순도 불산이나 플루오린 폴리이미드의 수출 승인도 이루어지지 않겠냐는 조심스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의 소재를 공급하던 일본 기업들이 보관 장소나 한국을 대체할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산을 생산하는 일본 스텔라 케미파나 모리타 화학공업은 화학물 관리 규정을 받는 보관 장소를 확보하지 못해 감산 위기에 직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코 경제산업상은 한국의 수출 규제를 발표할 때 일본 기업도 피해를 입지 않겠냐는 질문에 일본 기업은 피해가 없다면서 대만이나 아세안 국가들과 공급망을 성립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업체들은 반도체를 만드는 대만이나 미국 등으로 수출을 모색했지만 해당 업체가 공정라인 테스트에만 이 개월에서 육 개월이 걸린다며 난색을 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즉, 거절당한 것이죠. 반도체 업체 관계자는 일본 업체들도 자국 정부에 한국 업체 이외로의 수출이 쉽지 않다는 우려를 전달했고 일본 정부도 사태 심각성 파악에 들어간 것으로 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의 삼성과 SK 하이닉스는 국산화의 노력은 멈추지 않을 전망입니다. 삼성은 반도체 생산 공정에서 일본산 소재를 모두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일본이 안정적인 소재 공급처로서의 신뢰를 스스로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의 일본산 포토레지스트 의존도는 올 상반기 기준 각각 구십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가 필요한 생산시설이 구월쯤 구축되고 테스트를 마치고 실제 공정에 이용해 생산되는 시점이 내년 이월이라고 했습니다. 즉 내년 이월부터는 일본 소재를 안 써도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일본 기업들은 당장 삼성과 SK 하이닉스를 잡지 못하면 내년 이월부터는 최대 거래처를 잃어 문을 닫게 될 위기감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한일 기업 간 상호 의존도가 높아 한국 기업의 피해나 비용이 발생하면 일본 수출 기업이나 소니와 파나소닉 등 한국 반도체를 사용해야 하는 기업의 부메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 정부도 일본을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하겠다고 하자 일본 기업들도 큰 피해를 볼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일본에서 피씨를 생산하는 후지츠와 엔이씨, 파나소닉 등이 한국 의존율이 높은 메모리와 에스에스디, 디스플레이 패널 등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면 일본은 피씨를 생산하지 못해 자국 피씨 시장을 미국이나 중국 업체들에게 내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유일하게 메모리를 공급할 수 있는 도시바는 지난해 정전 사태가 수습되지 않아 아직도 생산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중국의 대형 스마트폰 업체들이 자사 제품에 삼성전자의 신형 이미지 센서를 탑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이미지 센서 세계 일 위 소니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미지 센서 분야 절대 강자인 소니는 세계 시장의 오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데요. 후발주자인 삼성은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격차는 아직 큰 상황입니다. 하지만 메모리 반도체 분야의 부동의 일 위인 삼성은 이미지 센서를 비롯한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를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삼성 측은 비메모리 분야도 이천삼십 년 세계 일 위를 목표하고 있다며 이미지 센서는 더 빨리 일 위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일본의 경제보복이 시작된 이후 한국에 수출하는 일본의 기업들은 아베의 눈치를 보며 제대로 피해를 호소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의 대기업들이 발빠르게 공급처를 바꾸며 국산화 작업에 들어가자 발등에 불이 떨어진 일본 기업들은 황급히 한국 내 공장에서 생산하겠다는 움직임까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국에 피해를 주면서 상대국에 피해를 주겠다는 아베의 도발은 가미가제식 공격이라며 비판받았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사지에 몰렸지만 아베의 눈치만 보고 있었습니다. 태평양 전쟁 때 천황을 위해 목숨을 바쳤다고 하는 가미카제 특공대를 목격한 와타나베 스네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미카제 특공대원들이 천황폐하 만세라고 하며 기쁜 마음으로 돌진했다는 것은 전부 거짓말이다. 그들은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들처럼 두려움에 젖어 눈을 내리뜨고 비틀거렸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